아, 오늘 할 것은 반자이랑 아, 일 대일 예, TMI 대방출 작전.
반자이 아닌데. Yes, yes.
먼저 할래?
아, lady first.
반재 first.
Lady first.
반재 first. 아, 공포게임에서도 통한다 얘가.
아이, 저는 라크.
반재 first.
아, 누나한테 먼저 양보할게요. 네.
난 남자야 이 새끼야.
내 차례. 하, 일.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어, 저는, 네, 남자입니다.
진짜냐?
음, 남자지. 음. 이씨.
이 뭔데 이게?
이, 나 왜 이렇게 조금 나오냐, 오늘?
이,
하나, 둘.
이 머리카락이 짧은 편인가요? 긴 편인가요?
아, 지금이, 코까지 오는데? 어, 응.
코까지 온다고? 너, 이 이명재니?
아, 저는 짧은 편이라 생각합니다. 음.
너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씨.
노래를 못해.
노래, 노래를 주세요.
이. 에?
짝사랑의 유무.
어, 라크님, 설마?
아니, 짝사랑은 해본 적 없어요.
에이, 우.
사람 비꼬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아, 소희주사위!
넷.
어디서, 씨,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
넷. 여긴데요? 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야, 야, 뭐야.
에,
나 끼었어.
오케이, 노란색.
아, 아, 오펜무.
오펜무.
<laughs> 오펜무.
오펜무.
유.
아, 안 입으셨구나. 말이 없어. 오케이. <laughs> 말이 없어.
아니, 니가 답하는 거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제가 받는 거예요?
내가 질문하고 니가 하는 거야. 오펜무.
예. 오펜무. 에, 잠깐 보고 좀 올게요. 어, 저는 아주 새까만 블랙. 에, 취두부 선물해 드릴게.
아, 미친놈인가.
먹고 인증샷 찍어, 아, 인증 그거 올려줘. 아, 세요. 유아. 오케이.
인증샷 씨발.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어우, 씨, 다행이다.
이, 지금 이 게임을 하는 사람은 가장 좋아하는 사람. 음.
슈, 슈, 슈.
겨웠던 날.
라크님 어디 갔어요?
꺼져, 이 새끼야!
왜 이러는 걸까요?
내 차례. 아닌가? 아직 라크님 안 했잖아.
하지, 이씨. 야, 어디서 구라까, 이 새끼.
아, 했구나. 내 차례. <laughs> 한 번 더 시킬 수 있었는데.
어디서 구라까, 이 새끼.
아, 어디냐, 반재.
하나, 둘, 셋. 아, 그건 확인 좀 하고 올게요. <laughs> 나도 기억 안 나.
설마 그 호텔방 아니지?
<laughs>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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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H, 저스 H. 소고기 부위.
아, 저는 새우살 좋아합니다.
아, 새우살 좋지.
Yes, 새우살 좋아합니다.
매우 귀한 걸 좋아하는구나.
에이, 감사합니다. 에이, 칭찬. 헤헤헤.
입, 입이 좋네. 어, 잘라버리고 싶어, 이 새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고급적.
브이알씨에서 가장 호감이 가는지. 음.
아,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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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일단 반재는 아니야.
태, 태, 태. 오케이, 내 차례.
야, 내가 이렇게 만능일 줄 몰랐네.
이,
아, 까비.
일, 이. 이거 뭐야? 왜 노랑, 이거는 거짓말 세 가지 하기. 라크님은 남자다.
어? 맞지?
에, 거짓말이지. 어, 그리고 라크님은, 어,
딩동댕동.
치마 입는 걸 싫어하신다.
딩동댕동.
나는 안경을 쓰, 어, 안, 안 쓰는데, 어, 그 이유는 라크님이 너무 아름다워서 안경을 쓰면 눈이 타버리기 때문이다. 어, 이건 사실인데? 잠깐 잘못 말했어. <laughs> 그쪽, 그쪽.
땡.
육하고 사 합쳐서 십 가죠?
미친. 육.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놓는 거잖아. 어, 이거, 어, 이건 좀 그래.
아, 이게 돌아갔어. 돌아갔어. 직접. 에, 돌아갔어. 아, 씨바!
아, 카미사마 감사합니다. 카느님 감사합니다. 아, 부처님 감사합니다. 공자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하시죠. 빰빰빰빰빠라바라바라.
아, 역시.
오케이. 어, 자신은 옷을 벗고 학교를 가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미친놈아.
아, 재미없게. 아.
니는 해봤냐, 그러면. <laughs>
아니요. 저는 착한 사람이라 정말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라 그런 적을 한 적 없는데요. 이렇게.
좋기는 무슨 이 개새끼야.
오. 나 거꾸로 왔나?
아니, 잘, 아예 왔어. 여기로, 여기로 갔네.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 나의 치명적인 매력 한 가지.
아이.
하, 내가 좀 치명적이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와, 미친놈.
눈썹! 눈썹이 굉장히 길어요. 난 아싸라고 제 스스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야, 난 열 명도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어, 아이.
아무 노래나 일단 더. 아무 노래 한곡하고 가기. 나중에 끝나고 해줄게.
오, 끝나고 라크님의 개인 라이브 공연! 원.
쓰리 사이즈.
예. 에, 이거 잠깐 재고 올게요.
<laughs> 진짜 갔어.
쓰리 사이즈가 어디 어디야?
가슴, 허리, 엉덩이였나?
어, 잠깐만, 가슴은,
재워지마, 미친.
어, 줄자로 재는 중.
인치로 재야 되는 거 알지? 애초에.
아, 센치로 할래, 귀찮아. 어, 가슴은 좀 뭐라고 하지? 뼈가, 가슴 뼈가 두꺼워서. 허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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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엉덩이인가? 당당, 난 당당해. <laughs> 호!
말하기 금지잖아, 이 새끼야, 이씨.
아, 금지야? 에이. 사. 나, 에헤, 하나, 둘, 셋, 넷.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생각나는 걸로.
어이. 일단 끝나고 라크님하고 합주해야겠네.
나 따로 부를 거야, 이 새끼야.
라크님 차례! 오케이, 다행이다. 방어권이 있어서. 까먹고 있었어, 순간 내가 방어권이 있다는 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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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큐!
초능력을 갖는다면 그 이유는 세뇌가 아닐까. 나 이거 뭐냐, 이상형 월드컵에도 이거 있던데. 나 그 세뇌가 가장 갖고 싶어. 그러면은 선생님들한테 써갖고 나 백, 올백, 올백 맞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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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용도로? 아, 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흙은 좀 충격이다.
포. 근데 먹고 나서 아프진 않았어.
예.
신기하게.
백 번으로 돌아가세요. 아, 아.
돌아가, 돌아가. 다시 태초 마을까지 안 간 건 아쉽지만 돌아가, 돌아가.
태초 마을이야.
유하, 유하.
유튜브, 저의 유튜브는, 어, 영상을 그냥 올릴 뿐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빠빠빠라빠빠빠. 네, 다음.
빨리 돌려, 이 새끼야. 빨리 네가 해야지. 빨리 육 번이잖아. 빨리 해, 이 새끼야.
어, 일 번이다.
야, 지라 구라까지 마, 이 새끼야.
아,
야, 구라까지 마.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당신이 생각하는 우리 집에 라면을 먹고 갈래는?
테일즈런너의 육만 원인가 최대?
테일즈런의 후구다. 진짜 극성 후구다.
아, 끝났어요. 후후.
아, 끝. 이제 아, 이제 아, 끝. 아무 노래 불러야죠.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노래방 가자. <laughs>
오케이, 노래방 가서 부르는 걸로.
다섯, 다섯 살 때부터 나는 피아노를 쳤어. 영재였지 베토벤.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